네, 안녕하십니까. 버그 마스터입니다. 아, 지금 뭐 버그만 백이십오 이백, 어, 차량에서 지금 리콜 어, 통지서 받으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어, 원인은, 어, 지금 여기 영상 속에 보이시는, 어, fuel pump에서, 어, throttle body로 이게 인젝터로 연결이 되는, 어, 호스, 호스 이, 이 연결 부위에서 지금 누유가, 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리콜이, 어, 확정이 된 만큼, 어, 순차적으로 이렇게 뭐 정비를 받으면 되겠지만, 지금 코로나 때문에 부품이 아마 본사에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어, 늦어지고 있고, 지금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도저히 이제 뭐 불안해서 이렇게 저희한테 이제 일반 정비를 맡겨 주셨는데, 아, 조치 방법은 그렇게 뭐 어렵진 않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지금 뭐 영상 속에 보이시죠? 휘발유 이렇게 지금 위로 맺히는 모습이. 자, 이게 지금 키 온 했을 때 이렇게 맺히는 그런 상황인데, 일단 저 부분을, 어, 하단, 어, 상단 두 군데를 이렇게 반도로 재차 이렇게, 어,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고, 일단 이런 식으로 이제 조치해서 타시다가, 어, 리콜이 순차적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데, 그, 어, 리콜 그, 그 순서가 오게 되면 이렇게, 어, 정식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그 리콜을 정식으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지금 저 위, 저 위에 부분에 지금 휘발유가 지금 맺혀서 밑으로 이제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어, 일단 뭐 좀 급하신 분들은 사설 정비 업체에서 정비를 받으시고, 어, 그 다음에 리콜 순서가 되면 정식으로 들어가셔서 올 교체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 부분입니다. 저 지금 요, 요쪽 부분에 보시면은, 자, 보이시죠? 예, 요게 이제, 어, 흘러서 이렇게 휘발유 냄새가 나는, 어, 그런 원인이 되겠습니다.